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윤은혜 결혼, 김종국. 윤은혜 전재산 총공개. 팔 년 동안 연애를 한 번도 안 한 윤은혜. 윤은혜의 고향은 서울이며 천구백팔십사 년 시월 삼 일 출생으로 나이는 서른여덟 세입니다. 윤은혜의 키는 백육십구 센티미터이며 몸무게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배우 고두심과 윤은혜가 구 년 만에 재회했습니다. 엄마의 여행 고두심이 좋아서는 윤은혜가 게스트로 출연합니다. 고두심과 윤은혜는 구 년 전 드라마 미래의 선택에서 호흡을 맞추었습니다. 고두심은 윤은혜를 매화의 고장광양 여행 메이트로 초대했는데요. 최근 윤은혜가 김종국과 과거 열애설을 부인했다. 윤은혜 소속사 제이아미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매일경제 스타투데이에 윤은혜가 과거 김종국과 사귀었다는 의혹은 사실이 아니다고 밝혔다. 이어 과거 열애설과 영상 삭제는 전혀 상관이 없다. 해당 영상을 올리기 전에도 시스템에 문제가 생기는 등 오류를 확인해 영상을 삭제했다. 브이로그는 새롭게 단장해 선보일 예정이라고 덧붙였다. 윤은혜는 지난 십칠 일 자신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윤은혜의 은혜 로그인에서 전 연인과 공유한 추억을 이야기했다. 영상에서 그는 나는 전 남자친구한테 어떻게 해줬냐면 작은 공책에 그날 그날 남자친구가 보낸 문자 메시지를 다 적어 선물해줬다고 말했다. 이 같은 윤은혜의 발언은 온라인상에서 화제를 모았다. 지난 이천십팔 년 방송된 에스비에스 예능 미운 우리 새끼에서 김종국이 공유한 에피소드와 맞아떨어졌기 때문. 당시 김종국은 본가 다락방에서 전 여자친구가 쓴 편지를 발견하고 내가 보낸 문자 메시지를 손으로 적어준 애가 있다며 나를 왕자님으로 부르는 친구였다. 내가 뒤로 갈수록 문자가 짧아졌다. 구월 십사일 오후 열 시에는 운동 가려고라고만 보냈다고 말했다. 윤은혜와 김종국은 지난 이천사 년 에스비에스 예능 엑스맨에서 러브라인을 형성, 많은 사랑을 받았다. 두 사람은 당시 게임 당연하지에서 서로에 대한 호감을 드러내며 엑스맨 공식 커플로 인기를 끌었다. 윤은혜는 천구백구십구 년 인기 걸그룹 베이비복스의 막내로 데뷔했다. 당시에는 십육 세의 어린 나이였고 귀여운 막내 이미지로 많은 사랑을 받았다. 그룹에서 비중은 적었지만 어리고 귀여운 이미지로 격렬히 좋아하는 팬층이 있었다. 그러다 윤은혜는 가수 활동 이후에 예능에서 자신의 매력을 드러내게 된다.
그를 알리게 한 예능으로 강호동이 진행했던 예능인 엑스맨을 찾아라를 통해서 김종국과의 러브라인을 형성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게 된다. 당시 윤은혜는 소녀장사라는 이미지가 있었는데 여자 연예인으로는 키도 크고 힘도 좋아서 여자 김종국이라는 수식어가 붙게 되면서 함께 실제 연인이 아니냐는 오해도 있기도 했었다. 이후 윤은혜는 예능에서 인기를 바탕으로 연기에 도전하게 된다. 이천육 년 엠비씨 드라마 궁의 첫 주연으로 출연하면서 한때 연기력 논란도 있기는 했지만 연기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연기력을 보여주면서 드라마가 성공을 거두게 된다. 그해 엠비씨 연기대상 신인상을 수상한다. 이후 농촌 로맨스 드라마인 포도밭 그 사나이에 출연한 윤은혜는 당시 어마어마한 시청률을 보여주며 높은 인기를 거두고 있었던 사극 주몽과 동시간대 경쟁을 펼치게 됐다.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지는 않았지만 좋은 연기를 보여줬고 괜찮은 시청률을 기록한다. 그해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여자 신인상과 함께 출연했던 오만석과 베스트 커플상을 수상한다. 지금까지도 윤은혜의 인생 드라마이기도 했던 작품인 커피 프린스 일 호점은 당시 이십 퍼센트가 넘는 시청률을 기록하며 성공을 거두었다. 윤은혜가 여주인공인 고은찬이라는 소녀가장으로 출연해 긴 머리를 과감하게 자르며 보이시한 매력을 보여주면서 이미지 변신에 성공했고 함께 출연했던 배우 공유와 러브라인을 형성하며 시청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게 된다. 이 작품으로 엠비씨 연기대상 여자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했고 백상예술대상에서 티비 부문 여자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하며 최고의 스타로 올라서게 된다. 이후 출연한 드라마인 아가씨를 부탁해선 전작과는 다른 윤은혜만의 매력을 보여줬다. 전작과 차별화된 모습을 대중에 어필했고 시청률도 동시간대 드라마 일 위를 기록하며 승승장구했다. 이를 계기로 그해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에서 여자 인기상과 베스트 커플상을 수상하기도 했다. 윤은혜 재산 그곳은 서울 성동구 옥수동 소재 고급 아파트로 확인됐다. 특히 비강남권의 대단지가 아닌 소규모 빌라형 아파트임에도 시세가 십팔억 원에 육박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윤은혜는 서울시 성동구 옥수동에 위치한 레미테지 한 호실을 소유하고 있다. 윤은혜가 소유한 호실의 규모는 공급면적 이백십육 점 육사 약 육십오 평, 전용 면적 백구십팔 점 구삼 약 육십 평 규모다. 그는 이천십삼 년 삼월에 십억 팔천만 원에 해당 호실을 매입했다. 레미테지는 이천사 년에 완공된 고급 빌라로 열여덟 가구지만 세대별 넓은 평수를 자랑하고 있고 조용하게 생활할 수 있고 철저한 관리를 통해 건물 내 외관 상태가 훌륭한 편이고 보안이 철저한 편이라 사생활 보호가 가능해 유명인들이 거주하기에 알맞은 곳이기도 하다. 이곳은 배우 수애가 거주했던 곳으로도 잘 알려져 있는 곳이기도 하다. 옥수동은 이천십 년 곳곳에서 재개발 사업이 진행되면서 래미안 옥수리버젠, 이편한 세상 옥수파크힐스 같은 신축 아파트들이 많이 생겼다. 근처에 매봉산이 있어서 산책하기가 좋은 편이고 지하철 삼 호선과 경의중앙선의 환승역인 옥수역이 가까이 있다는 장압구정동과 동호대교를 통해 강남과 도심을 잇는 교통요충지로 잘 알려져 있기도 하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